우리는 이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환난과 풍파를 만납니다. 원래도 코로나를 비롯해서 장마, 폭우가 있었고 또 태풍도 있었습니다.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그로 인한 사회적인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염병을 대하는 시각과 입장 차에 따라서 교회들 간에 또 정치인들 간에 갈등도 있었고 분노도 있고 그래서 극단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사나워지는 그런 경향도 있었습니다. 비단 전염병이 아니라도 이 땅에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감기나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수많은 환난과 풍파 가운데서 우리가 아직 살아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죄를 당한 분들은 죄가 많고 우리는 죄가 없어서 그럴까? 그렇지는 않다고 성경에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남겨두신 이유, 아직까지 살아있는 이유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가 아직까지 살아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끝이 없으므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합니다. 이랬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본래는 진멸돼야 되고 인간의 탐욕으로라면 지구가 백 개라도 모자라는데 환경오염, 수질오염, 대기오염 그래가 끝 이래 돼야 되는데 그래도 지구가 한 개라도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바다를 통해서 정화하기도 하고 태풍을 통해서 정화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속 이렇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역사가 진행되고 있고 지구도 그렇고 개인도 한 사람도 우리의 행한 그대로 벌을 받으면 우리는 진멸당해 마땅한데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있기 때문에 계속 역사의 수레바퀴는 굴러가고 내 인생의 역사도 계속 진행되고 하나님께서 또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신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도 보호의 손길이 있죠. 전염병이 창궐한 이때 우리가 해를 입지 않은 것은 무슨 까닭일까요? 우리가 조심을 해서일까요? 외출을 자제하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손을 부지런히 씻고 잠을 잘 자고 그래서 있을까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소극적인 이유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전염병 있고 코로나 있고 여러 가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균들이 득실거리는 이런 세상 속에서 또 그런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교통사고와 생각지도 못한 재난재해 많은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아직까지 살아있는 적극적인 이유는 무엇인가? 저는 묵상 가운데 그 비밀을 알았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의 마스크는 이 땅의 모든 해악을 걸러낼 만큼 촘촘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외출을 자제하고 행동 반경을 좁힌다고 해서 바이러스가 오는 모든 길목을 차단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쉴 새 없이 접근합니다. 전방을 주시하고 있는데 후방에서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허술한 장비를 착용하고 있고 그렇게 부주의한 삶을 살고 있는데도 아직 잘 살고 있거든요. 어떻게 그런 된 일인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필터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걸러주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깨달으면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질소를 주입한 풍선이 있습니다. 질소 가스를 주입하면 이 풍선이 떠오릅니다. 그 잡고 있는 줄을 놓으면 가벼워서 공중으로 떠오르죠. 그럴 때 공중으로 떠오른 이유를 잘 알아야 합니다. 그 풍선의 색깔이 어떻기 때문에 떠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쟤는 노란 풍선을 갖고 있고 나는 빨간 풍선을 갖고 있는데 제 것 떠오르니까 나도 노란 거죠, 노란 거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같은 색깔이라도 질소가 주입되지 않으면 땅바닥에 내려앉겠죠. 그것이 노란 풍선이기 떠오른다, 이기 때문에 떠오른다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겉으로 볼 때는 이 사람이 바이러스 안 걸리고 건강하게 살고 이 사람은 걸리고 하는데 이거를 겉으로 보고 이건 위생관리 잘하고 손 씻고 마스크 잘 착용해서 그렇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렇겠죠. 그렇게 생각하면 껍데기를 보는 겁니다. 얼핏 보면 맞는 말 같지만 정확하게 보면 아닙니다. 그것이 떠오르는 것은 색깔이 노래서나 그래서가 아니고 그 속에 질소가스가 충전되어 있기 때문이고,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우리보다 더 건강관리 철저하고 위생관리 철저하는 사람도 걸리고 또 허술하게 일부러 뭐 자기 몸을 위험에 방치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는데 잘 안 걸리는 그런 이유는 겉으로 볼 때는 뭐 위생관리를 잘해서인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질소가 충전돼 가지고 공, 그 풍선이 떠오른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위험에서 어, 하나님께서 막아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야 합니다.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니라. 성실하신 주님, 주의 사랑은 끝이 없고 그의 공의는 영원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니라 성실하신 주님. 주의 보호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풍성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니라 성실하신 주님. 우리가 아직까지 살아있는 이유 두 번째는 예수님의 기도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에서 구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하면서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었습니다. 포도가 아니고 포도원인데 거기에 무화과나무를 하나 딱 심어놨어요. 저희도 어릴 때 과수원인데 온갖 사과가 있는데 거기도 뭐 복숭아나 이런 거 하나 심으니까 아주 특별하고 또 기대가 되고 그런 것도 있었어요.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는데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는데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포도원지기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그럴 때에 농부가 대답합니다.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올해에 마지막으로 최선을 다해서 올해 두루 주변을 깊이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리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도 열리지 않으면 그때 찍더라도 예, 늦지 않 괜찮겠습니까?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농부의 말 하나만 참으소서. 내가 땅을 깊이 파고 거름을 많이 주겠습니다. 그래도 열매가 안 맺히면 찍어버리소서. 이 말을 들을 때 우리는 죄송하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합니다. 또 두렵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가 뭐 다른 누구 아니라 바로 우리의 모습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농부가 그 주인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으면서 우리가 왜 죄송하냐? 죄송한 이유는 이 부족한 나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긴장되는 이유는 기회는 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가 예를 들어서 정신을 차리고 열심히 살면 좋거니와 모르고 그냥 무료하게 심심하게 보내는 이 시간도 사실은 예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또 두려운 이유는 뭐겠어요? 도끼 때문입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열매 맺지 않으면 찍어 불에 던지리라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할 때 두려운 것이죠. 날 위하여 날 위하여 예수 간구하시네. 형님같이 대신하여 중한 형벌당했네. 그건 무슨 말이냐면 이걸 지은 목사님이 어릴 때 조실부모했습니다. 조실부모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없고 큰 형님이 나이 차이가 있어서 아버지 뻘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잘못한 걸 형님이 가가지고 동네 어른들한테 잘못했습니다 해가지고 알을 빼오고 이런 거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인데 어떻게 보면 맏아들처럼 예수님께서 그래서 형님같이 대신하여 중한 고통 당했다. 그게 중요한 것은 거룩하신 보좌 앞에 항상 주 여호와께 나의 죄 사하시기를 쉬지 않고 비시네. 지금까지 우리가 죄인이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인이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아직 살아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과 좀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고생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바로 천국으로 데려가실 수도 있는데 왜 아직 남겨두셨을까요? 다시 말하면 예수 믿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 상태에 죽으면 천국 갑니다. 그러면은 고통, 슬픔, 눈물 없는 그 천국으로 데려가시지 왜 이 땅에 남겨두셨는가? 괴로움과 죄가 있는 이곳을 떠나 빛과 사랑이 가득한 곳으로 가면 좋을 텐데 남겨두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셋째는 남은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 이하를 보면은 사도들을 통해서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아진 내용이 나옵니다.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서 침대와 요 위에 뉘우고 터치 안 했어요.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는 내용도 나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다 나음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대제사장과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의 시기가 가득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보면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래가지고 살려주신 거예요. 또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죽임당할 뻔했는데 내가 출동해서 그 바울을 위기에서 벗어 건져내고 구금된 상태로 그 영문 안에 거할 때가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하리라 하시니라. 그럼 바울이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결사대가 사십 명 아니라 사백 명이라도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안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로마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바울이 로마로 압송될 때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 표류할 때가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 아드리아 바다에서 몇 날 며칠을 해도 보지 못하고 달도 보지 못하고 이렇게 막 표류하는 그런 가운데서도 죽을까 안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걸 알고 하나님께서 가르쳐주니까 배에 있는 사람을 다 내게 붙여주셨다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떡 먹으라고 안 죽는다 이래가지고 하나님께서 나한테 말씀하셨다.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된다 해가지고 나는 우리는 로마까지 갈 것이다. 이렇게 이제 사람들에게 안심시키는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들을 살려주시고 바울을 살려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이 험악하고 위험한 세상 가운데 어쩌면 죽었어도 몇 번을 죽었을지도 모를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죽으면 천국인데 왜 아직까지 남게 두셨을까? 남은 구원 이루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남은 사명 감당케 하기 위해서입니다. 남겨두신 이유가 이 땅에서는 할 수 있고 거기서는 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laughs> 그런 걸 잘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 땅에 가서 전도할 건 없어. 다 예수 믿어. 한 토막 짧은 인생이지만은 얼마나 그 중요한지 몰라요. 여기서 한 것이 거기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땅에 있는 기회 이런 걸 잘 활용해가지고 부지런히 썩어질 것을 썩지 않을 것을 바꾸고 욕된 것을 영광스러운 것으로 바꾸고 약한 것을 강한 것으로 바꾸고 썩을 것을 썩지 않을 것으로 바꾸는 그 일을 해야지 그 가서 하려고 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나에게 건강 있는 것 주님이 알아준 것인데, 나에게 지식 있는 것 주님이 알아준 것인데, 너희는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말씀하신 하나님 왜 잊었는가? 금보다 귀한 세월 나를 위해 무엇 했느냐? 예수님 나에게 물으시니 배에 눈물뿐이네. 나에게 하나님 한 분 그것으로 족하지요. 한순간 한순간이 은혜와 감사뿐이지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세상 살아가는 법을 말씀하신 나의 하나님, 지금의 나 된 것은 주님의 크신 은혜니 일할 수 있을 때 힘써 일하라 하나님을 위하여.
그렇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너무나 분주하고 복잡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남겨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이유도 잊은 채 살아가기가 쉽습니다. 그런 걸 방황하는 삶이라고 표현합니다. 인생의 목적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우리를 왜 데려가시지 않고 이 땅에 남겨두셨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의 간구 때문입니다. 또 남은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남겨진 생애를 감사와 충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